현대인의 고질병인 거북목, 과연 어떻게 방지하면 좋을까요? 특히 노트북 쓰시는 분들. 안녕하세요, 전원생활입니다. 요즘에 노트북을 메인으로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데스크탑만큼 성능 향상이 됐기 때문에 예전에는 노트북은 좀 야외에서 가볍게 쓰는 느낌이었다면 요즘에는 정말 메인으로 다들 쓰고 있죠. 특히 이제 애플 좋아하는 저는 맥을 사용을 하는데, 아무래도 맥을 사용할 때 이렇게 고개를 숙여서 사용하면 거북목 됩니다. 요즘 안 그래도 목이 너무 아파서 의자도 바꾸고 전동 데스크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보다 더 싸게 확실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노트북 스탠드입니다. 뭐 제품도 굉장히 다양하게 나오고 그 다음에 가격도 싸죠. 의자나 뭐 전동 데스크 이런 거는 정말 몇십만 원씩 하잖아요. 이런 노트북 스탠드 중에서도 오늘은 조금 어, 기능도 많고 괜찮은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데이플랜이라고 하는 회사의 이 삼백육십 도 돌아가는 이 노트북 스탠드인데요. 어, 한번 같이 보죠. 아, 그리고 오늘 영상 뒤에 이벤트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제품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세요. 자, 이렇게 제품이 있습니다. 얘 사용 방법은 간단해요. 잡고 바닥을 잡고 이렇게 올려주면 되는데, 오, 이게 굉장히 빡빡해요. 이렇게 세야 이렇게 무거운 십오 인치 맥북 프로도 사용할 수 있고, 만약에 이게 너무 빡빡해서 힘들다, 조금 느슨하게 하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렌치가 동봉이 되어 있어요. 그걸로 여기 잡고 이렇게 풀어주면은 조금은, 어, 이쪽 조이는 거죠. 풀어주면은 조금은, 어, 이렇게 사용하기 편하게 됩니다. 색상은 실버, 은색으로 이렇게 맥북과 굉장히 잘 어울리고, 잘 보시면은 여기 고무가 되어 있죠. 그리고 요 안쪽도 밑에 부분도 고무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그 이야기는 이렇게 노트북을 올렸을 때 이렇게 닿는 부분에 흠집이 나지 않게 잘 된다는 거죠. 그리고 좀 이따 뭐 소개하겠지만 <laughs> 회전 너무 좋아요. 드르륵 소리 납니다. 그 외에도 하판에 보시면 또 이 코너에 고무로 마감이 되어 있죠. 이것도 이렇게 바닥에 밀리지 않게 잘 고정을 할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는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 여기 데이플랜이라고 써 있네요. 뭐 이 정도 간단하게 외관을 봤네요. 이렇게 간단히 외관을 봤으니까 이번에는 특징을 봐야겠죠. 각도, 그 다음에 높이 조절 어떤 식으로 하는지 보죠. 제가 한번 쭉 펴볼게요. 우선은 그냥 쭉 펴지고, 그 다음에 얘도 끝까지 펴져요. 아, 물론 이렇게 쓰는 사람은 없겠지만 펴진다는 부분, 그러니까 이 안에서 얼마든지 각도 조절은 가능하고, 높이가 가장 높은 게 이제 얘가 구십 도로 하면은 조금 불안하고 약간 앞쪽으로 해야 예, 쓰러지지가 않겠죠. 요 정도는 해야 올라가서 꽤 높게 볼 수 있고요. 실제로는 좀 눕혀줘야 되잖아요. 그쵸? 그래야지 뭐 타이핑을 하죠. 그래서 이 정도까지, 그러니까 꽤 높은 높이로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 여기서 가장 좋은 거는 바로 이거죠. 회전입니다. 이렇게 돌아가서 예를 들어서 제가 이쪽에서 이야기를 하면서 상대편한테 뭐 이렇게 화면을 보여주고 싶다 그러면 쓱 돌려서 상대편한테 보여줄 수도 있고, 이게 굉장히 어, 유용하게 사용이 될 것 같아요. 뭐 조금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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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싶을 때, 바로 옆 사람한테 뭘 좀 보여줄 때 굉장히 쉽게 돌아간다는 거죠. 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무거운 걸 잘 버틸 수 있는지, 그 다음에 수평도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이렇게 타이핑 할 때 흔들리면 안 되잖아요. 같이 볼게요. 사실 무게는 걱정 안 해도 되는 게, 아, 장력이 너무 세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힘 안 주고 그냥 대고만 있어요. 몸무게 살짝 눌렀는데 이렇게 내려갈 만큼, 그러니까 쑥 안 내려가고 이 정도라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뭐 한 삼, 사 킬로그램 충분히 어, 버텨줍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게 못 버틴다 그러면 아까 이야기했죠? 이렇게 <laughs> 렌치로 더 조여주면 돼요. 이게 장력이 굉장히 강해요. 뭐 아까도 많이 봤지만 이 맥북 프로 굉장히 <laughs> 무거운 맥북 프로 십오 인치를 넣었을 때 이렇게 강하게 잘 되는 거 좋고, 또 타이핑을 쳐보면 약간의 흔들림이 있기는 하네요. 그런데 뭐 크게 신경 쓸 정도는 아닙니다. 이 정도도 괜찮게 사용이 가능해요. 뭐 장점 많고 뭐 마감 좋고 다 좋습니다. 사실 그보다 더 궁금한 게 있죠. 가격입니다. 얘는 이제 삼만 원대 중반에 출시를 했어요. 가격은 노트북 스탠드 치면은 뭐 적당한 가격이라고 생각을 해요. 부담되지 않는 가격인 것 같습니다. 물론 장점만 있는 건 아니죠. 뭐 단점으로 보면은 정말 그 얇은 스탠드들이 있어요. 이렇게 접어가지고 다니는 그런 거에 비해서는 아무래도 뭐 휴대성은 조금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얇은 게 지지나 무거운 제품을 못 올리기 때문에 그렇게 범용성이 없는 것 같기는 해요. 여튼 휴대성 부분에서 조금 아쉽다는 점 외에는 사실 크게 어, 불편함은 못 느꼈습니다. 아! 그리고 노트북 말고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아이패드를 올려서 써도 좋아요. 아래쪽 옆에도 고무로 되어 있기 때문에 흠집에도 강하죠. 그리고 이 영상을 끝까지 봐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이벤트입니다. 업체랑 상의한 결과 예, 이 데이플랜 제품을 세 개 구독자 이벤트로 받아왔습니다. 뭐 받아온 건 아니고 업체에서 직접 발송을 할 거예요. 뭐 이벤트 참여 방법은 간단하죠. 이 영상에 뭐 선한 댓글 <laughs> 남겨주시면 됩니다. 너무 욕 같은 거 하지 마시고 제품이 필요한 이유라든지 아니면은 뭐 제 채널 응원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런 댓글들 남겨주시면은 제가 추첨기 통해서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기간은 이 주인데 지금 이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 몰라서 그것도 더보기에 제가 정확한 기한을 적어 놓을게요. 그 안에 얼른 댓글 달아서 이벤트 참여하세요. 뭐 어때요? 공짜인데. 항상 이야기하지만 뭐 구독은 안 하셔도 됩니다. 꼭 제 채널 구독해 달라는 의미가 아닌 여러분들한테 어, 선물해 드리기 위한 거니까 댓글 하나 남겨주시면은 구독 여부와 상관없이 선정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참여 방법은 더보기 참고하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삼성에서도 엘지에서도 그 다음에 이번에 애플에서 맥북 에어 십오 인치도 나왔죠. 점점 이런 포터블한 노트북류가 어, 대세인 만큼 뭐 비싸지 않은 거치대 하나 사용해서 거북목도 좀 방지하고 또 편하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